자사고 같은 경우에는 우리 전국에 총 서른세 개의 고등학교가 있는데요. 총 모집 인원, 일반 전형, 사회통합 전형, 어떤 특기자 전형, 임직원 전형 등 모든 인원을 포함한 모집 인원 자체가 이천오백구십일 명, 육천삼백십팔 명, 그리고 이천백구십육 명이었었는데요. 전형에 지원을 한 지원자 숫자는 다음과 같았고요. 그리고 이들의 경쟁률은 모두 일 대 일이 넘었습니다. 특히 전국 단위 자사고 같은 경우에는 이 대 일 가까운 경쟁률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었죠. 작년 대비해서 지원자 숫자가 어느 정도 늘었는가를 보여드리자면 전국 단위 자사고는 무려 십육 점 오 퍼센트나 증가를 했고요. 그리고 지방 광역자사고들 같은 경우에도 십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서울 광역자사고도 육 점 칠 퍼센트 지원자가 증가했다. 전국 단위 자사고 같은 경우에는 전국 학생들을 대상으로 모집을 하는 전국 단위 모집이 있죠. 거기에서 이제 일반 전형이 되겠는데요. 쭉 놓고 보았을 때 빨간색 위로 간 화살표가 많이 있죠. 이십삼 학년도 것을 좀 살펴보았을 때, 자, 외대부고 백사십삼 명이나 지금 증가를 한 그런 상황이잖아요. 지원자 증가가 막강해졌습니다. 수시, 정시, 대입 실적 자체가 상당히 균형적으로 나오고 있는 그런 학교이기 때문에 인기가 더 높아졌어 라고 하는 것 확인해 볼 수가 있었고요. 북일고와 포항 제철고 같은 경우에도 놓고 보면 수능 그리고 의대 입시를 목표로 하는 학생들이 상당히 좀 많이 지원을 했다는 겁니다. 자, 다음 포항제철고 같은 경우에는 경북 지역이잖아요. 자, 경북의 또 다른 전국 단위 자사고인 김천고 내신 반영 변화에 대한 영향도 좀 있었을 것이라 보여집니다. 교과목을 선택적으로 반영을 한다. 그래서 세 개만 반영을 했었는데 올해 이십삼 학년도에는 다섯 개 교과, 주요 교과 모두를 다 반영시켰거든요. 합격 커트라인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불안감이 있었을 수 있겠죠. 포항제철고 같은 경우엔 변함이 없는데 말입니다. 김천고 같은 경우에도 지원자 숫자가 전년과는 다르게 좀 소폭 감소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다음 현대 청운고 같은 경우 뭐 여기도 의대로 아주 유명한 그러한 학교인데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 보게 되면 전형 방식을 좀 변화를 줬단 말이죠. 교과목 같은 경우에도 선택적으로 조금 반영을 시켰고, 그 다음 이공계 우수인재 전형이다라고 해서 의대 인원 이외에도 좀 상위권, 최상위권 대학의 이공계열 이쪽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을 좀 끌어들이고자 전형을 신설하기도 하는 하락폭이 제법 컸었던 학교였는데 올해는 좀 반전을 이뤄낼 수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상산고 스물한 명, 의대 실적으로 유명한 곳인데 왜 감소했을까요? 다른 전국 단위 사고 또는 아니면 지역 내에 있는 일반고 등을 통해서 의대에서 말하는 지역 우수인재 전형, 이러한 것들까지 좀 도전을 해볼까라고 하는 여러 가지 좀 고려된 결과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대입 결과에 대한 부분들이 상당히 좀 많이 작용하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전국 단위 모집 자사고이긴 하지만 그 학교가 위치해 있는 지역에서 또 학생들을 모집하는 전형이 있어요. 이제 광역 모집인데요. 자, 이 광역 모집 안에서의 일반 전형, 어떤 식의 좀 지원자 숫자 변화가 있었는지를 살펴보죠. 우리가 이십삼 학년도 중심으로 좀 살펴보았을 때 인천 하늘고 같은 경우에 작년 입시에서는 인천 지역 인재와 그리고 하늘 인재 라고 해서 공항 종사자 자녀를 얘기하는 것이죠. 올해 이십삼 학년도 같은 경우엔 인천 지역 인재 자체도 많은 부분들을 차지하기도 했었지만 영종 지역 인재가 이렇게 좀 더 많이 지원을 해서 이런 지원자 숫자 증가를 이끌어냈다라고 하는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 김천고 같은 경우에도 놓고 보면요, 상당히 지원을 적극적으로 했다라고 하는 건 대입에서 유리한 곳이다 라고 하는 전략적 판단이 내려졌기 때문에 선택을 했다는 것이겠죠. 자, 그 다음 하나고입니다. 서울 지역에서 대부분의 학생들을 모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국 단위 모집이 일부 있긴 하지만 광역 중심의 학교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전년 대비해서 증가를 하게 된 것인데 아무래도 수시 학생부 종합 실적 자체가 거의 항상 탑을 찍는 곳이죠. 이러한 학생부 전형을 준비를 해서 대학을 들어가겠다라고 하는 학생들의 지원이 있는 그런 곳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서울 광역단위 자사고인데 배재, 중동, 휘문, 선덕, 이화, 그리고 한대부고, 세화여고 같은 경우에 이 년 연속 지원자 숫자가 증가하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들 알 수가 있고요. 경의중앙 대광고 같은 경우에는요, 본래 일 대일이 채 되지 않는 경쟁률을 가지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서울 광역자사고를 이렇게 노려서 들어간다라고 하는 건 수능 준비를 확실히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는 그러한 기대감, 그리고 실제 나오는 실적, 이러한 부분들에 따라 다음과 같이 지원을 결정했다는 것이죠. 반면 지원자가 감소한 곳도 있는데요. 세화, 이대부고, 현대, 양정고 같이 교육특구 지역이다라고 부르는 그러한 곳인데요. 지역에 있는 일반고를 선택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지방 광역자사고 같은 경우에도 지원자 숫자가 증가를 했었는데 해운대고등학교라던가 안산 동산고 같은 경우에 지원자 숫자가 이렇게 증가를 했었죠. 상당히 계속 뛰어난 진학 실적을 보이고 있는 곳들이에요. 의대가 됐던 최상위, 상위권 대학이 됐던 간에요. 그리고 이 학령 인구, 아까 전에 구 점 팔 퍼센트 이제 증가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었죠. 이러한 부분들이 분명 영향이 있었다. 또 하나 조금 눈여겨볼 학교가 이제 대구에 있는 계성고인데 대구 유일의 자사고예요. 대구 수성구, 아주 우수한 학군이죠. 여기에서 많은 의대 합격자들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좋은 환경들을 찾아 또는 실적을 낸 학교를 찾아서 지원의 선택이 갈리기도 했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십삼 학년도 자사고 지원자 숫자 증가했어. 대입 변화에 유리한 고교 선택의 결과인 것이야. 그에 따른 실적을 내고 있는 자사고 지원자 숫자가 증가했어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내년에 치를 현재 중학교 이 학년들의 입시는 과연 어떠할까? 학령 인구가 이십삼 학년도에 비해서 숫자가 소폭 줄어든다는 것, 이것 이외에는 바뀐 부분은 없다. 하지만 이것은 결국엔 이 부분이 워낙 강력한 요소이기 때문에 어떠할 것이다. 내년 자사고 입시 지원자 또한 증가될 수 있다. 자사고 입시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결국 기본적으로 내신 성적 관리 철저하게 잘 신경 쓰셔야겠죠. 이 학년 때 내신 관리 충실히 잘 하셨을 것이라 믿고요. 삼 학년 때 잘 마무리하시면서 착실하게 입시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십삼 학년도 자사고 입시 결과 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